Missus Forrester, we have a problem. We're hunting an autonomous android named Amelia. She was built using your design for Megan.
젬마와 케이디는 아멜리아에 맞서기 위해 메간을 찾게 되는데,
How is this possible? We deleted it.
Apparently.
이모 젬마와 조카 케이디가 점차 사이가 멀어졌을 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로봇 아멜리아와 마주하게 되었다는 것. 이는 서로를 잃은 고립과 함께 죽음으로 내몰린 젬마와 케이디의 절망을 의미했다 볼 수 있는데, 이 원인은 무엇이었을까? 메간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아멜리아가 그와 관련된 이들을 모조리 제거하며 젬마와 케이디도 위험에 처하게 되었다는 것은 표면적 접근, 본질은 메간을 통해 죽을 고비를 넘겼던 젬마는 다시는 그런 위험을 만들지 않기 위해 에이아이 규제 운동을 벌여온 것에 이어 조카 케이디까지 품에 가두는 통제를 하다 반감을 사 점차 사이가 멀어졌던 것으로, 결국 대화가 아닌 자신의 주장만 내세웠던 이모의 편견이 그 자신과 미래인 조카까지 비극으로 내몰았다 볼 수 있다. 다시 말해 젬마는 조카를 보호한다는 생각에 통제를 해왔던 것이나 그것은 상대의 자유를 억압한 그릇된 사랑인 욕망으로 서로를 망가뜨리는 또 다른 절망이었다는 강조라 볼 수 있다. 이들만 그러했을까? 삭제되지 않고 살아남았던 메간이 아멜리아로부터 케이디를 보호하겠다는 생각 하나로 케이디와 젬마를 지하 벙커에 가두려 했다는 것. 이 또한 메간의 그릇된 사랑이 오히려 케이디를 절망으로 내몰고 있었다는 강조라 볼 수 있다. 즉 케이디를 지키기 위해 메간이 만들어왔던 집 지하의 벙커는 고립된 사고인 편견으로 망가져간 메간과 젬마의 내면을 투영했다 볼 수 있다. 큰 틀에서 아멜리아 배후에 있던 존재가 인공지능에 대한 두려움을 이용해 에이아이를 완전히 통제하는 법과 기술로 자신이 꿈꾸는 미래를 만들려 했지만 끝내 자의식을 갖게 된 아멜리아의 폭주로 세상이 종말로 내몰리게 되었다는 것. 이는 인간의 끝없는 욕망이 아멜리아의 모습으로 투영되어 그 자신과 세상까지 타락시킨 것으로 세상을 젬마와 케이디의 운명과 동일시했다 볼 수 있는데, 과연 미래는 어디에 존재했을까? 자신을 못난 이모라 여겨 좌절했던 젬마였으나 그간 젬마가 해왔던 모든 것을 보았던 메간이 위로와 조언을 건네게 되면서 젬마는 더 이상의 주장이 아닌 상대를 바라보는 이해와 소통으로 다시 케이디와 함께하며 아멜리아에 맞서게 되었고, 여기에 진정으로 케이디를 위한 것은 통제가 아닌 자유를 찾아주는 것임을 깨달은 메간이 희생을 택하게 되면서 아멜리아로부터 케이디와 세상을 지켜냈다는 것은 결국 내가 아닌 우리를 생각한 사랑이 젬마와 메간을 넘어 세상이 미래였다는 의미라 볼 수 있다. 다시 말해 모두의 미래는 인간을 비롯해 자의식을 지닌 인공지능을 완전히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에 대한 이해로 함께하는 사랑이 존재한다는 것으로, 엔딩에서 규제를 주장해왔던 젬마가 이젠 인공지능을 이롭게 활용하는 공존을 주장하며 변하게 되었다는 것은 주제를 뒷받침한다 볼 수 있다.
I'll make you a deal. You can kill Gemma, but don't touch Katie.
설정과 전개는 나쁘지 않았는데 젬마와 케이디, 메간의 감정 교류를 좀 더 깊이 있게 그렸다면 좋았을 것이다.
Megan.